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하 6장 24절부터 7장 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람왕 벤하닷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는 모습과 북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원망하며 잡으러 한 장관을 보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부터 25절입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똥 4분의 1 갑에 은 5세겔이라 하니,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눈멀게 해 사마리아까지 인도했다 풀어준 후 시간이 지나 아람 왕 벤하닷은 또 군대를 모아 사마리아에 쳐들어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에워쌌다는 것은 이미 사마리아에까지 오면서 승리하여 북이스라엘이 거의 다 정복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방 민족을 통한 큰 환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는 것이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 엘리사를 통해 엄청난 기적으로 아람을 물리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을 경험했지만 아합 가문의 통치하에 있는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비진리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나라의 수도인 사마리아가 포위되어 큰 주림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이 매우 심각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나 되었습니다. 은 1세겔은 일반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하여 은 80세겔은 노동자의 80일치 품삯이었습니다. 더구나 나귀는 레위기 11장의 기준대로라면 굽이 갈라지지 않고 새김질도 하지 않기 때문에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생물 중 하나였습니다. 그 짐승의 머리를 먹는다는 것은 당시 사마리아가 얼마나 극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둘기 똥이라는 것도 신명기 23장 13절에서 배설물을 진영 밖에서 처리하고 덮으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나귀 머리와 비둘기 똥이 매우 비싼 값에 거래되었다는 것은 아람 군대에 포위되어 식량이 없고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 상황을 표현하는 것임과 동시에 부정하고 헛된 것들을 비싼 가치로 거래하고 있는 어두움 가운데 있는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26절부터 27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당시 이스라엘 왕은 아합의 아들 여호람 왕이었습니다. 그는 성 위를 지날 때 한 여인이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 위를 지난다는 것은 밖에 있는 적들의 동태를 살피고 성 안을 돌아보는 일이었습니다. 왕이 직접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가 매우 성실했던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여호람 왕에게 한 여인이 도와달라고 외치자 그는 여호와께서 돕지 않으시면 도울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한 태도처럼 보이지만 이후 9절에서 엘리사를 대하는 것을 보면 실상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태도였습니다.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은 모두 곡식을 타작하고 포도주를 으깨어 곡식과 포도주를 만드는 도구였습니다. 이는 식량을 가공하는 도구일 뿐 식량 자체를 생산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호람 왕은 식량을 가공할 도구는 가지고 있지만 정작 식량을 생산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더 궁극적으로는 곡식과 포도주로 상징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지고 있지 않고 먹일 수 없는 왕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세상적으로는 성실한 왕이었을지 몰라도 결국 진리 안에 거하고 있지 않은 세속의 왕일 뿐이었습니다. 28절부터 29절입니다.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여호람 왕은 자신을 부른 여인에게 무슨 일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여인이 하루씩 각자의 아들을 함께 먹기로 했는데 자신의 아들을 함께 먹은 후 다른 여인이 다음으로 먹기로 한 자신의 아들을 숨기고 주지 않았다는 고발이었습니다. 아람 군대의 포위로 먹을 것이 없어져 식인까지 하고 있는 매우 안타까운 사마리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레위기 26장 29절과 신명기 28장 53절에 예언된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들은 모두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때 오는 징벌들이었습니다. 이는 실제로 자녀를 먹는다는 말이기도 했지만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로 낳아야 하는 영적 자녀를 비진리로 채우며 심판으로 인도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며 왕도 진리의 말씀을 먹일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결국 제사장 나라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여 모든 영혼들을 심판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30절부터 31절입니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여호람 왕은 여인의 끔찍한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었는데 그 안에는 붉은 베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 붉은 베옷은 회개의 표시였습니다. 여호람 왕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는 길로 돌아서야 했지만 이 회개는 백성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을 뿐 진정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그가 만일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31절과 같이 엘리사의 머리를 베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엘리사는 지난 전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아람 군대를 무찌른 승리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때 여호람 왕은 엘리사를 아버지라고 부르며 칭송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엘리사를 이 환란의 원흉으로 지목하는 것은 그가 지난번 아람 군대를 그냥 풀어줬기 때문이었고 그때와 같은 기적을 일부러 행하지 않아 더 큰 환란에 빠지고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람 왕은 그의 아버지 아합이 엘리야에게 그랬듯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자신의 중심을 회개해야 할 때 그 화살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며 허울뿐인 회개만 하고 있는 악한 중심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3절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사마리아가 아람 군대를 둘러싸 궁지에 몰려있을 때 엘리사는 그의 집에서 장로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여기서 장로의 원어는 자켄으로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을 말합니다. 엘리사가 나라가 위기에 빠져 있을 때 앞선 전쟁 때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자신이 아무리 기적을 행해도 소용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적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이 회개하고 자복하여 진리 앞에 돌아오는 것인데 왕과 백성들이 이를 행하고 있지 않으니 이 환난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장로들과 함께 중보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때 엘리사는 계시로 깨달아 여호람 왕이 자신의 머리를 베려 사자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여호람 왕도 직접 오고 있기 때문에 사자가 오면 문을 닫고 안에 들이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엘리사가 자신을 원망하며 오고 있는 여호람 왕에게 직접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러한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여호람 왕이 사자와 함께 와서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회개 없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만 해달라는 매우 강팍한 요청이었습니다. 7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엘리사는 진정한 회개 없이 헛된 간구만 하는 여호람의 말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람 군대의 포위가 풀리고 물가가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동시에 이 두 가지는 모두 곡물로 앞서 여호람 왕이 가지고 있지 않았던 영의 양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북이스라엘의 영의 양식을 나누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이 예언에 여호람 왕이 손을 의지하는 장관이 엘리사에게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왕이 손을 의지하는 장관은 왕의 최측근 수행원을 말합니다. 이자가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다 한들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관은 하나님의 기적을 믿지 못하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환난을 통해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시려는 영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과 같이 육신에 속한 중심을 회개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환난이 왜 왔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역사하실지 전혀 알지 못하고 육신의 차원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질을 보지 못하고 육신으로만 바라보는 자의 최후는 결국 심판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그가 심판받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보지만 먹지는 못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끊임없이 어둠을 쫓는 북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아람을 통해 환난을 주시며 그들의 중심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호람 왕과 장관과 백성들은 이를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형식적인 회개만 하며 남탓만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수많은 환난이 우리를 포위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형식적인 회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진리의 말씀을 먹고 진리의 빛을 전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우리를 먹이시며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